자, 기도는 얼마큼 해야 되는 건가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얼마쯤 기도를 해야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는 기도가 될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십사 시간 동안 내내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호흡을 생각해 보세요. 호흡은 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 의미가 영적 호흡이기 때문에 그 호흡이 멈추면 안 된다. 그런데 목사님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꾸만 우리는 형식 안에 갇히고 고정관념에 갇힌다는 거예요. 꼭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무릎을 꿇고, 물론 그 기도예요. 기도가 아니라는 게 아니고, 그러나 나의 모든 삶 자체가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의 형식, 기도의 틀을 갖지 않고 한다고 할지라도 운전하는 가운데서도 기도가 되는 것이고, 일을 하면서도 기도가 되는 것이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의미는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교제와 만남이 호흡이라고 하니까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는 잘하고 못함이 없어요. 기도는 쉬지 않고 하는 것이 중요하고 반복적으로 하는 게 중요해요. 똑같은 말을 해도 하나님은 들으시는 분이 아니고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그 기도를 하면 그게 새로운 기도가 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가 된다. 이 기도를 늘 붙들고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하나님이 주신 특권이고, 잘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려고 해야 돼. 기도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는 역사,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역사, 그런 역사들이 우리 기도 생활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